안녕하세요. 호산나교회 청년 여러분. 저는 5월 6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바리스타 이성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평소 조상진 목사님 인스타를 통해서 교회를 향한 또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들의 열정과 사랑을 늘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을 직접 마주하게 돼 너무너무 설레고 기다려집니다. 이번에는 제가 커피와 결혼이라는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설레는 만큼 잘 준비해서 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 5월 6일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 믿는 청년 배우 김건희입니다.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봄이 온 걸 딱 느낄 수 있죠? 꽃이 많이 폈는데 최근에 알게 된 문장이 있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꽃은 봄에만 피는 게 아니라 모든 계절에 핀다고 하더라고요. 그날은 어떤 꽃이 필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꽃이 피리라 믿습니다. 그날 우리 함께 기대하면서 즐겁게 만나봐요. <laughs> 벌써 반가워요. 곧 봐요.
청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을 천국 공항까지 모시고 가는 기장 김신입니다. 저희 호산나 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비행기는 성령의 바람을 타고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순항하고 있습니다. 천국 공항까지 비행시간은 70년, 강건하면 80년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착륙할 예정입니다. 현재 천국 공항의 날씨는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내리고 있으며 기온은 성령이 불타는 호산나 교회 덕분에 뜨겁습니다. 이번 수련회 중 청년들의 반응은 좋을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아재 개그의 영향으로 동공에 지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자리에 앉아 계실 때에는 항상 정신줄을 꼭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호산나교회 청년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래퍼 지푸입니다. 예.
네, 이번에 청년 수련회 저도 함께하게 되었는데 너무 기대하고 있고 또 특별히 제가 만난 하나님 그리고 또 저와 하나님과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가감없이 나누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고 또 하나님의 그 축복과 은혜가 얼마나 크고 또 감사하고 아름다운지 좀 찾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네, 나누고 또 함께 참여하겠습니다. 5월 6일 청년 수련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스.